이백을 타서 줬더니 정도 되고 지금 둘 다 이러고 있... 얼굴 너무 아, 열나가지고 얼굴도 빨개진 얘 나를 제린이가 처음으로 쪽쪽이 연장도 없이 열한 시간을 그냥 내리잤어요. 진짜 대박이죠. 저 진, 저는 제린이 잘못된 줄 알고 제가 잠을 못 잤다니까요. 어? 이백을 타서 줬더니 거의 지금 십 분 만에 원샷 때렸습니다. 드디어 우리 제린이가 바뀌는 건가요? 저 설렙니다 아주. 집에 일어나가지고 제린이 기저귀 갈아주고 체온 쟀는데 삼십칠 점 칠, 삼십팔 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제린이도 좀 힘이 없기도 하고 트름하면서 엄청 많이 개어내는 거예요. 근데 피가 살짝 묻어있어가지고 걱정도 되고 해서 바로 지금 소아과 예약을 했는데 휴일이라 가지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빨리 다녀오려고요. 좀 힘이 없고 처져 보이기는 해요, 제린이. 어제 통잠 자가지고 좋아했는데 아파서 그냥 그렇게 잤던 건가 봐요. 그것도 모르고 엄마는 어, 우리 애기 통잠 잔다고 좋아했네요. 아, 아팠구나. 말을 못했어, 엄마한테. 아팠어, 아팠어. 음, 말했는데 왜 못 알아들었어요, 엄마. 응. 아이고, 아이고. 엄마? 지금 둘 다 이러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 아프지 마라, 애기야. 아기랑 병원 갔다 왔는데 열은 이제 오르고 있는 중이라고 하셔서 아마 내일이랑 내일 모레까지 힘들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아파서 같이 검사 받고 왔는데 소아과에서 어른도 진료받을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어요. 근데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어서 애기도 코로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파서 막 칭얼칭얼 거릴 줄 알았는데 아예 힘이 없이 축 늘어져 있어요. 마음이 너무 안쓰럽습니다. 아이고. 얼굴이 너무 빨간데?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제린아? 응? 아, 열나가지고 애기가 지금 이렇게 힘이 없습니다.
음.
얼굴도 빨개지고. 아, 너무 마음이 아파요. <laughs> 아휴.
아니, 손발도 원래 찬데 지금 따뜻하네.
어, 옛, 예전에는 짜증 섞인 막 옹알이 엄청 소리 지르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럴 힘도 없나 봐요.
손에 힘도 안 줘.
삼십팔 도 후반대 오면은 병원 다시 오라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재봤는데 삼십구 도가 넘는 거예요. 그래서 해열제 넣어서 바로 밥 먹였는데 다행히 재보니까 삼십팔 도로 다시 떨어져가지고 일단은 상황을 좀 지켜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어떻게 저렇게 확 내려가? 약발이 잘 받는 스타일인가 보다.
음. 아직 삼십팔 초반에서 삼십칠.
조금 더. 얼굴도 빨개진 거 내려갔네 좀.
음, 이제는 얼굴도 차가워.
응.
음.
<laughs> 발목 없는 거 봐. 짱 귀여워. 조금 컨디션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직 완벽히 돌아온 건 아니지만 남편 쉬는 날이랑 같이 셋이 어디 나들이 가면 좋은데 아파가지고 저도 물론 아프고 제린이도 아파가지고 육아하면서 느낀 거는 일희일비하면 안 되겠다는 점을 많이 느낍니다. 애기는 그냥 그날그날 매일매일 다른 아이예요. 다행히 열은 많이 내리고 제가 낮잠은 거의 끌어안고 재웠습니다. 차가운 거 붙였더니 엄청 싫어해요. 컵 배냇머리 보관함 이제 만들어주고 싶어가지고 남편이 프린트 해와서 이렇게 없는 머리털 끌어 모아다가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액자로 이렇게 해서 제린이 방에 데코해 놓으려고요. 나중에 머리숱 많아질 거지? 저도 감기 기운이 아직 낫질 않아서 자려고 합니다. 방에서 시월이랑 같이 자면은 기침도 못하기 때문에 방문 열어놓고 저는 소파에서 자려고요. 엄마 손 차가우니까 엄마 손 대줄게.
요즘에 계속 저러고 있어요. 자기 발 잡을, 잡고 싶어하고 발 잡으면 뒤집으려고 하고 <laughs> 이렇게 할 때부터 무조건 밴드형 입히면 안 되고, 안 되고 뭐 기저귀 팬티형으로 바꾸셔야 돼요. 완전 고생합니다. 다 새가지고. 손으로 자기 발을. 제린이 인생 네컷 찍으러 왔어요. 백오십 일 기념으로. 그죠? 잘 찍었죠? 나름 괜찮게 찍었습니다. 다음. 이거 동영상도 나오는 거 알지?
아, 그래?
응, 찍는 과정. 원본. 응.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제린 백오십 일 축하해.
이게 시기 축하해.
제린 쭉쭉 봐봐. 내자. <laughs> 산책하자 이제. 알았지?
평화롭구만.
남편 보내고 저는 맥주랑 빵 사와가지고 지금 엄마 집 왔습니다. 오늘 저희 부모님은 베트남 가셨는데 집이 비어가지고 저 혼자 여기서 푹 자고 가려고요. 저 이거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유행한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다음 주에는 남편이 일 박으로 낚시 가기로 했거든요. 공평하게 저도 좀 호캉스를 즐기고자 했는데 저는 뭐 딱히 어디 놀고 싶다기보다 그 맨날 새벽 수유를 하니까 이제 잠이 밤에 진짜 신경 안 쓰고 안 깨고 자고 싶은 생각이 강했는데 이번에 엄마 아빠 집 비는 김에 그냥 여기 와가지고 이제 아무것도 신경 안 쓰고 정말 잠만 자다 가려고요. <laughs> 좀 쉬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 시월이 사진만 보고 시월이 없-, 있으면은 떨어져 있고 싶고 떨어져 있으면 시월이 덕질하고. <laughs> 너무 맛있다. 미쳤네요 이거.
지린이 가자! 슈! 슈! 그럼 밥 잘 먹어야겠지? 응?
놀지 말고 밥을 먹으라고요. 타서 먹어야 돼. 어? 아니 이거 약을 타가지고 네가 다 먹어야 된다니까? 너, 너 이거 엄마한테 영상 보내줄 거야. 어? 나는 밥을 전혀 좋아하지 않는 제린이에요. 너네는 밥 잘 먹니? 나는 다이어트 중이야. 어. <laughs> 나 몰라 이제. 너, 너 이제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어제 빵도 먹고 시월이랑 같이 걸린 감기 때문에 그냥 진짜 쭉 잤어요. 이 황금 같은 일박 이일을 그냥 보냈습니다. 제가 세 시 전에 집에 가겠다고 했는데 열두 시도 안 돼서 <laughs> 찾아왔어요.
아니, 힘들어서 찾아온 게 아니라니까.
유모차 끌고. 아, 굳이 굳이 이 먼 길을 왔네요.
안 멀어.
저는 감기 기운이 낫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선크림 안 바르고 와서 제린이 유모차에 부가부 이 조만한 우산을 꺼내서 양산처럼 쓰고 있습니다. 완전 코맹맹이 소리 나요. 자세가 엄마한테 해봐. 아까처럼 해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다음 어떻게 해? 오!
대박.
오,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야?
너무 쉽게 하는 거 아니야?
음, 뒤에 머리를 맞아가지고. 어느 쪽으로 되집기 할래요? 응? 어디로? 어디로 하고 싶어요? 어? 얼마나 힘들까 이게 나를.
오, 갔다 갔다 갔다.
오! 잘했어요. <laughs> 싫어해. 뒤집게 해봐, 제린아. 그렇지, 그렇지. 어떻게? 아, 힘들어. 제린이 여보세요. 아, 시련이다, 시련.
제니야, 맘만데? 제니가 좋아하는 건데? <laughs> 맘만데? 맘마 안 먹을 거야? 어, 맘마. 어, 맘마, 맘마. 어, 그렇지. 어이구, 잘했어요. <laughs>
밥이나 먹고 좋아하라고, 박제린. 뭘 봐. 이거 아니야, 이 정도. 그렇게 접어서 뭐 하시게요?
잘 시간입니다. 저는 자러 갈게요. 가가가. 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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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랭쌤쌤 어 랭쌤쌤 어 랭쌤쌤 글리 굴리 굴리.